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축구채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제 럭키블럭 레이스입니다.
Oh yeah.
최신 버전 럭키블럭 레이스고요. 요즘 보기 흔하지 않은 네, 럭키블럭입니다.
야, 근데 이거 내 얼굴이랑 비슷한데?
남자라면 핑크가 정석이다.
제작자분이 있네요. 자, 아무튼 저기요, 저는 파랑색 들어갈 테니까
저 여기 들어갈게요.
너는 빨간색 가세요. 저기 있네, 저기.
채소 일로 와봐. 채소 딱 우리 들어갈 때 보여줘야지 딱.
요, 아, 전 딱 여기 초록색.
카메라로서 어?
아싸, 아싸.
최선은 임무를 다하라고.
아,
자, 여기. 자, 그리고 오큐 여기. 자, 그리고 리타는 그냥 여기 노란색 하세요, 너는.
여기?
예.
오큐 나랑 바꿀래?
자.
저기야.
어디야?
싫어, 내가 깔 거야.
<laughs> 자, 그러면 네, 사다리 올라가세요, 다들. 네, 올라가셨죠?
발판 밟아요?
자, 그러면 press the button, 여기 이거 발판 밟으시고 press the button 누르시면 바로 진행합니다.
오, 오케이.
오, 뭐야 이 스켈레톤 뼈다구는.
바로 까시면 돼요.
오, nice.
별로 좋은 게 안 나오는데?
오, nice.
<laughs>
<laughs> 이게 뭐야?
그리고 여기다가 spawn point 찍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 슈팅!
아니, 야!
아하.
여기 뭐야?
여기다 spawn point 찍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안 돼! 오! 난 살았다.
야, 나 강아지만 나와, 자꾸.
나이스.
Lucky pig 뭐 이런 것만 나와.
<laughs>
뭐,
뭐야, 깜짝아.
어? 오큐야, 니 hero villager 나한테 넘어왔어.
뭐예요? 안 돼요.
어, 그래? 저거 뭔지 모르겠어.
어!
안녕?
<laughs> 뭐 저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저게.
어, nice. 야, hero villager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요법.
딱대, 딱대.
야, 야,
오큐 앞으로 가봐. 오큐 저기로 가봐, 저기.
야.
와, 이거 뭐야.
야, 채소야, 채소야.
이거라도
그지 같은
채소야, 채소.
쓴다 일단.
거야.
채소, 채소. 안 돼!
안 돼!
<laughs> 같은 생각이었고, 이 자식.
<laughs>
Lucky chicken.
세계 밖으로 떨어졌대.
뭐가 lucky chicken이야?
살려! <laughs> 아, 잠깐만. 아.
아, 저 마그마 큐브 왜 내 체육으로 자꾸 넘어오더라. <laughs> 오, 오, nice.
야, 이거 어떻게.
이제야 좀 좋은 거 좀 주네.
오, nice.
살려주세요!
아, 나이띠.
살려, 살려, 살려. 오, 살았다. 이제 님들 쏘가셈.
어, nice.
<laughs> 쏘가세요.
아싸. 드디어 좀 좋은 거 좀 주네. 아, 아파요.
오, hero sword. 좋은 거 나왔어요.
이거 행운의 물약 고데기.
Hero villager. 아, 이거 다이아 있어야 돼. 제발 좋은 거.
살려주세요.
아니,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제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 아!
오케이, nice.
저 강아지 계속 나한테 오잖아.
오케이.
아, 오큐야, 여기 내 거 터졌잖아.
야, hero villager 왜 거기 갔니? 일로, 일로 와, 일로.
아니, 뭐야.
야, 너 뭐야?
아니, 때리지 말라고. 강아지 나한테 오잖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를 왜 때림?
네가
어이씨, 까비야.
블럭을.
때렸잖아.
깜짝아.
어?
오, nice다.
Well, there your problem.
Nice.
벌써 나 이제 모자만 하면 full set인데?
안녕?
어, hero villager 뭐야?
오케이.
왜 여기 nice.
저 이제 벌써 곧 있으면 끝나는데요?
Nice. Hero villager 가둬놔야겠다 여기.
야, 그거 내 거야. 우와!
<laughs> 안돼, 내
안 돼, 형.
깜짝이야.
강아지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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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줘. 가만히 있어줘.
내 강아지들 죽어버렸어.
왜 자?
가만히 있어줘, 형!
<laughs> 난리 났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엔더펄.
저기 넘어가면 안 돼. 그렇지.
아, 가죽. 아, 럭키.
아.
너 뭐야? 럭키 오징어 뭐야?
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럭키 오큐?
아이고. 아, 살았다. 살았는데 어떻게 깨지 이거?
막 오큐 여기 갇혔던 흔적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가지 말라고. 채소한테 넘었다.
Look up. <laughs> 살았지 난. 하하.
I'm still here.
아, 이거 언제 다 깨지?
I'll be alive next year.
곡괭이가 없네.
I can make something good.
나무 있으면 좋은데 나무가 없어가지고. 아, 오큐님 조용히 하세요.
잠깐만.
아, 자꾸 오디오 겹치게 하시네.
Something.
왜요? 자꾸 그러실래요?
예? 왜 그러세요?
아니, 녹화할 때마다 자꾸 노래를 부르세요.
안 돼요.
노래 부르면 안 되냐?
<laughs>
저작권. 멋있는 저작권.
저작권
안 돼요.
싫어요.
살려주세요.
야, 오큐, 야, 왜 이렇게 갑바 좋아?
어? 몰라?
나 갑바 헬멧밖에 없는데.
뭐야.
나 아무것도 없어.
우와,
아이 참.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떴어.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저런 거지? 거지네 거지.
나,
나도 운이 없어.
야, 나 무기가 하나도 안 떴어.
아!
아, 그러니까.
아!
아, 나 무기는 떴는데 갑바가 안 떴어.
아!
뭐야. 아니, 또 이거야, 왜.
아니, 빌리저가 떴긴 떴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진짜.
저 흑요석이 갇혔어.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살았다.
야, 나 망했다.
<laughs> 망했땅.
나 다 깠는데.
난 날아올라 저 구름 위로 비밀 날개를 달고.
저, 뭐야, 저.
야, 저 스켈레톤 뭐냐? 좀 위협적인데?
스켈레톤 나 어그로 잡혔어.
<laughs>
허허허허허.
아이씨.
싸울 수 있는 게 곡괭이밖에 없는데요.
<laughs> 야, 너 갑바
저
<laughs>
있어?
갑바는 있지.
갑바 있어?
어.
너 갑바랑 나 무기랑 바꿀래, 그러면?
밥이다. 헐, 밥 잠깐.
오빠랑 무기랑 먹고 자고?
누가 봐도 손해인데 그거.
나랑 딜을 하는 거야. 어때?
누가 봐도 손해야 그거.
아, 딜을 하자고.
밥 잠깐 저리 가. 밥 너무 센데?
아, 캐고 싶다, 저거. 다이어트. <laughs>
나무 있니, 나무?
밥 여기 있으면 못 때리지 너.
작업대 있니? 아, 작업대 저기 있다. 체크포인트 찍어주고.
우리 밥.
아니.
진짜 밥인데?
예.
나무.
밥 아저씨.
나무가 없어, 나무가. 막대기 있는 사람.
야, 다이아 좀 내놔봐.
다이아 몇 개 필요해? 몇 개 필요해?
다이아?
어.
얘는 이거 파는구나.
잠깐만.
아, villager마다 또 다르네.
왜 지금 싸우는 시간
갑바 파는 애도 있네.
와!
아니야.
아, 다 똑같은 거네.
야, 야, 저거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그러면 저는 이걸 사도록 할게요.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갑바를 맞추겠습니다.
오큐야.
일단은
어?
다이아 몇 개 있어?
갑바를
다이아 두 개 일단.
만들고,
두 개나 줄까?
나 7개 필요한데?
저런.
나 일단 2개라도 주지 않으련?
두 개?
모자 이걸로
내가 줄 거 같아?
2개.
만들고,
내가 줄 거 같아?
응.
빰
또 저인가?
왔음.
오케이.
빰
전 이제 다 준비됐습니다.
저도요.
그러면 이제 PVP장으로 갈까요, 다들?
예.
갑시다.
다이아 있는 사람.
예, 이쪽 가가지고 그냥.
PVP장으로 다 오세요, 여러분들.
잠깐만.
자, 이제 그냥 여기서 마구잡이로 싸울 거예요.
잠시만요.
여기도 뭐 토너먼트도 아니고 막 싸울 거기 때문에.
황금석 있는 사람.
봅시다. <laughs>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이거 밑에 파면 뭐 있니? 돌 있네? 베드락인데?
자, 그러면 다들 빨리 오세요. 네, 다 오셨죠? 다 오셨나요?
예.
네.
아, 채소가 더 괴롭혀요.
자, 그러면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시작했습니다. 바로 PVP 하실 분들은 서로 싸우시고요. 저는 싸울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들.
저리 가. 그래, 채소 먼저 죽이자. <laughs>
뭐라고?
그래.
채소 어딨어? 저기 있네.
아. <laughs> 아, 나 진짜 곡괭이밖에 없어, 싸울 거.
<laughs>
도망쳐.
엔더펄 어디다 던진 거야?
아.
어이, 강아지는 죽었다.
활 누가 쏘는데? 죽어라! 죽어라! 살려줘!
이런데?
야, 두부, 야,
죽어라!
어.
두부 숨어있다.
죽어라!
야, 두부 지가 제일 센지도 모르고 싸지고 있다.
이게 전략이라는 것이요.
<laughs>
내가 제일 세다고?
어.
리타 딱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언제 풀려, 이거?
나 화염정 있어.
야, 리타, 이 자식. 야, 리타야! 이거 언제 풀리니?
어?
아, 뭐야.
그거 모르겠어. 나 그거 안 풀려가지고 죽었어요.
<laughs>
<laughs> 너 그 시야 안 보이지?
이거, 포브를 그냥 내가 올렸어, 강제로. 야! 죽어! 죽어라!
나 그거 알아. 나 피 안 달아.
어?
어.
아, 그렇네. 오큐 계속 P 20인데?
야, 일로 와.
야! 큰일이다.
지오테다.
야, 나 죽어요!
나와, 나와.
야, 어딨냐? 어딨어?
<laughs> 두부.
저거 뭐야?
야, 이거.
나 곡괭이 있는데? 나 곡괭이 있어.
<laughs>
아니다. 스펙을 할게요. 야, 이거 최강자들이 씹어먹잖아, <laughs> 이걸 럭키블럭 하면.
그렇게 간다고?
야, 두부 죽겠다.
안 돼.
꺼져.
<laughs>
<laughs> 말이 잘못 나왔다.
어,
<laughs>
말이 혼나버렸다.
아이고.
야,
<laughs>
무슨 소리야? 왜 그래?
야, 두부 죽겠다.
야,
아이고. <laughs>
아.
나 좀 많이 세.
아이고.
<laughs> 피 한
야,
야, 나
칸도 안 달았어.
왜 이렇게 세냐, 너?
와, 피 한 칸도 안 달았어.
야, 오키야, 너 그거 갑바
본능적으로 꺼져가 나왔어. <laughs>
이거 줄까?
다 나한테 줘봐.
어?
갑바 뭐면 저렇게 좋아?
와, 야, 나 본능적으로 욕 나왔어.
이게 다 히어로 세트야, 히어로 세트.
와, 히어로 헬멧. 와, 다 히어로.
아니야, 근데 헬멧은 진짜 겁나 안 나와.
야, 이거 오큐가 운이 되게 좋았네, 럭키블럭에. 히어로 이거 되게 나오기 힘들거든요, 여러분들.
에, 잡았다.
와.
야, 이거 보여?
주민이랑 거래했어.
아, 주민이랑 거래를 했어?
어.
이 차가운 걸음 보이냐고.
안 보여.
아, 대단하네요.
그거 차가운 거는 필요 없어.
야, 아무튼 네, 다 뭐 여기 표지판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뭐 끝내죠.
아, 복어가 있어, 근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럭키블럭 레이스였고요. <laughs> 두부 또 죽었네. 아무튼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큐님 이쪽으로 오세요. 우승하셨으니까 뭐 기분이 어떠냐고.
예. 아, 왜, 아우. 왜 성공합니다. <laughs>
아, 기분 좋습니까?
예.
아이, 뭐, 네, 아무튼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살았다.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갖고 오는 축구채소가 되도록
재수님 밑에 봐주세요.
아,
하겠습니다. 어?
재수님 밑에 보세요.
밑에요? 아이고, 저 두부 있구나.
아.
그렇구나. 아무튼 <laughs> 끝!
아니.
아이, 바이!